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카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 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벌써 2021년 경신년 1월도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제 다볼 사이버 트롯 찬양 성당이 뜨거웠습니다. 정말 트롯으로도 하느님을 찬양할 수 있구나, 감동의 감탄이었습니다. 모든 사도 찬양 단원에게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김종호 베드로 신부님의 열창은 정말 들으신 분들은 저와 똑같은 느낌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은 우울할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박현민 신부님의 피터의 그루터기와 상담 심리학 강좌, 그리고 김영복 리카르도 신부님의 기타 연주와 캘리그라프와 좋은 말씀, 김종용 프란치스코 신부님의 잠비아 선교지의 생생한 증언과 다볼 사이버 교우들의 열렬한 선교 사명지에 빵 보내주는 열정이 하느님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릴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다라고 마르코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계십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구약 성경 종합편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으시고 모세와 계약을 맺으셨습니다. 계약을 맺으실 때 3년 된 암송아지와 암염소 그리고 3년 된 숫양을 반으로 갈라 짝을 맞춰 놓았을 때 하느님께서는 횃불로 제물을 불살라 버리셨습니다. 계약을 가르신 것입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계약을 맺을 때 송아지를 반으로 갈라 서로에게 피를 뿌리고 반으로 갈라진 송아지 사이를 걸어가면서 계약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만약 계약을 어길 경우 송아지가 반으로 갈라지고 피를 뿌리듯 그렇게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탈출기 24장 3절 모세가 백성에게 와서 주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규를 일러 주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 실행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다. 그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12지파에 따라 기념기둥 12를 세웠다. 요거는 계약을 세우는 겁니다. 자, 제가 지난주 월, 수, 금 3일 걸쳐서 계약을 맺다, 계약을 세우다, 계약을 가르다라는 주제로 창세기 성경 특강한 내용입니다. 12기둥을 세운다라는 의미는 계약을 세우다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몇몇 젊은이들을 그리로 보내어 번제물을, 번제라는 것은 탈번자입니다. 제물을 태워서 올리고 또 재는 또 바깥에 버리고, 이거는 제가 탈출기 강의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를 잡아 주님께 친교 제물을 바치게 하였다. 모세는 피의 절반을 가져다 여러 대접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하느님과의 계약인 거죠. 그러고 나서 계약의 책을 들고 그것을 읽어 백성에게 들려주었다. 자, 지금은 우리가 뭐 전부 다 책을 갖고 있었지만은 그때는 책이 어디 있어요? 항상 예언자나 사제가 책을 들고 회중들은 전부 다 듣는 거죠. 그리고 소리를 질러 계약을 지키겠다고 약속을 하는 형식을 꼭 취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그러고 나서 계약의 책을 들고 그것을 읽어 백성들에게 들려주었다. <clears throat> 그러자 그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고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모세는 피를 가져다 백성에게 뿌리고 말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대로 너희와 맺으신 계약의 피다. 이 부분은 계약을 가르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만약 유대인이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면 땅과 자손과 축복을 줄 것이고, 한눈을 팔아 이방신, 우상신과 풍습을, 이방 풍습을 따르면 짐승이 반으로 갈라져 죽듯 이스라엘도 그러할 것이라는 계약 맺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이 모든 계약을 정확하게 아시고, 그리고 마지막 계약의 완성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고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 세우신 지 2000년의 세월이 지난 후에 하느님의 모습을 서서히 드러내시고 난 뒤 예수님께서는 완전하게 하느님을 알려주십니다. 하느님을 직접 뵌 사람은 사람의 아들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2000년 전 유대인으로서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말씀을 거침없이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입당성가로 오늘 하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로다. 이 뭐 권위가 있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리고 하느님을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게 해주십니다. 그 어떤 예언자도 말할 수 없는 말씀을 거침없이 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유대인은 하느님의 복을 이 세상에서 받는 것이 전부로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선포하십니다. 죽고 난 뒤에 옳은 일을 한 사람, 선행을 실천한 사람은 영원한 행복의 나라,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이 세상에서 이기적이고 불쌍한 이웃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속으로 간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은 선택된 민족이고 하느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하느님이라고 믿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서 온 인류의 하느님이시고 하느님 나라는 온 인류에게 열려 있다고 선언하십니다. 유대인으로서 특별히 율법에 갇혀있는 랍비나 바리사이들은, 율법학자들은 꿈에서도 말할 수 없는 기본 질서나 계명을 뛰어넘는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두가이파와 대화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죽음 이후의 세계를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루카복음 16장 부자와 나자로의 비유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버림받고 고통을 겪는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가서 위로를 받는다는 위로의 말씀을 보내주십니다. 루카복음 16장 25절을 보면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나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사시는 분들은 마지막 날 그 고통의 위로를 다 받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저는 가끔 우리 다볼사이버 성당 안에서도 고통에 겨워하는, 그래서 정말로 고통에 신음하는 그런 글들을 읽을 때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나자로, 거지 나자로에게 이 세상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살았다. 그래서 여기에서 위로, 하늘나라에서 위로를 받고 세상에서 호의호식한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우리가 오늘도 다볼 사이버 주일 장마당에 우리 성모 울타리 일회 우리밀 설 선물 세트 했습니다. 오늘 제가 그 하원장님한테 모진 얘기를 좀 했습니다. 어떤 모진 얘기를 했느냐면은 이제 정상적인 회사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40명 정도 출소자들이 있는데 20명은 내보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끝나고 나서 신부님, 이 추운 1, 2월 달 좀 지나고 따뜻한 봄에 내보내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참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
아마 우리는 너무나 편안하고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외면하고 사는 건 아닌가 이런 반성을 좀 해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계약의 완성자이심을 알고 최후의 만찬 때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예수님께서는 구약 많은 유대인들은 송아지와 암염소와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잡아서 피를 흘려서 하느님께 번제물, 속죄제물, 친교제물을 바쳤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이제는 그러한 짐승의 피가 아닌 당신의 피로 바로 약속, 계약을 지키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과 모세와 맺은 계약 때 3년 된 암송아지, 암염소, 3년 된 숫양을 반으로 갈라 기름과 내장을 불살라 바치고 피는 제단과 제사장 그리고 군중에게 뿌리면서 계약을 가르셨는데, 이제는 가장 완벽한 제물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약의 제물이 되어 아브라함에서부터 2000년 동안 하느님 아버지 당신을 이스라엘을 통해 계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인 새 계약을 통해 인류에게 하느님 나라 천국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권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는 율법학자들은 꿈도 꿀 수 없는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계셨기 때문에 율법학자들이 감탄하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역시 요즘 성경 특강을 준비하면서 입을 다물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예수님 말씀처럼 죽을 때까지 하느님 나라를 알아가는 지식의 열쇠를 놓아서는 안 된다고 저 자신에게 속으로 다짐을 합니다. 하느님 나라를 알아가는 신비가 곧 구원이고 기쁜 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볼사이버성당 교우들도 성경을 열심히 읽고 공부하고 묵상해서 기쁜 소식, 복음의 참 의미를 깨닫는 하느님의 자녀 되기를 이 미사 중에 기도하겠습니다. 2월 12일 설 합동미사 오전 10시에 봉헌하고 9시 30분에 짧은 연도 저하고 우리 부관장 신부님이 개응하면서 할 테니 여러분들도 연도책 들고 함께 부모님 돌아가신 조상님들 위해서 짧은 연도 9시 30분에 바치겠습니다.
2월 17일 제2수요일 떼제 미사와 사순절 시장 미사 저녁 8시에 봉헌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악으로 미사를 좀 봉헌해 달라고 그래서 그날부터 당분간 국악 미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쌀 보내주기 운동에 3,546명에게 보내주었고 이번 주중으로 5,000명에게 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찾아냈습니다. 그동안 쌀 보내주기 운동에 동참해 주신 7,393분에게 감사드리고 또 채수로 보내주신 6,000여 분한테 감사드립니다. 잠비아 어린이들에게 빵 보내주기 운동에 동참해서 1억 275만 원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1,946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생태마을은 뭐든지 하면 커요. 좀 그냥 조그만 게 아니라 교우들이 엄청나게 많아갖고 뭐 100명, 200명이 참여하는 게 아니라 뭐 7,000명, 막 2,000명 이렇게 참여를 하니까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생태마을 직원들도 지금 22만 명의 구독자가 얼마나 우리한테 이렇게 눈을 이렇게 관심을 갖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는 많이 농사를 어마어마하게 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장님이 아주 좋은 제안을 해줘갖고 여러분들한테 깜짝 선물들이 많이 나갈 겁니다. 생태맘 청국장 가루와 찌개용 청국장, 생청국장 설 선물로 보내주시면은 최고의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홍보를 합니다. 요즘 한 분이 8개, 아까는 10개를 시켜갖고 지인들과 형제들에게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고 또 선물 받으신 분들이 놀라운 효과를 봐서 고맙다는 인사를 받았다는 댓글도 많이 받습니다. 혹시 청국장 가루 복용하시는 분들 가운데 코로나19가 확진되신 분들은 생태마을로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그 증상이 어떤지 직접 통화를 하겠습니다. 현재 두 분이 확진이 되셨는데 큰 고통 없이 음성으로 치료가 되었다고 하니 제 자신도 무척 궁금해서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일회 우리밀 설 장마당을 했습니다. 이제 그동안 한 30년 동안 그 출소자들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 원장님이 해왔는데 이제 우리 다볼사이버 채널을 통해서 이제 빵이 나가기 때문에 투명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40명이 능력이 안 되는데 40명을 데리고 살기 때문에 제가 반으로 줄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겨울에는 안 내보내면 안 되겠느냐고 그래갖고 조금 제가 미안하고 부끄럽기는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은 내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회사가 돼갖고 정상적으로 이제 빵이 판매가 많이 되고 또 우리 생태마을처럼 처음에 우리 생태마을 직원이 3명이었는데 지금은 65명, 잠비아까지 합치면 65명이 아니라 100명이 훨씬 넘죠.
그렇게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 올라가야지 막 꿈만 커갖고 아내가 내실이 충실하지 못하면은 나중에는 사상누각이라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꼴이 되기 때문에 냉정하게 제가 그러면 3월 달에 20명 내보내는 걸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빵을 많이 사주시면은 아마 10명으로 줄어들 거고 더 많이 사주면은 아마 안 내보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귀향 빵 드시는 분 있다면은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고, 이번엔 또 선물 세트가 65,000원 그리고 또 하느님 빵 좀 사주세요라는 책을 한 권씩 읽어보세요. 아, 출소자들이 재소자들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사는구나. 이렇게 성모 울타리 빵도 설 선물용으로 이렇게 주문해서 나누면은 좋을 듯 합니다. 이 또한 하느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실시간 오늘 8시 10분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리카르도 신부님이 출타, 동창 신부님한테 출타를 가셔갖고 대신 김종호 신부님의 테스를 중간에 틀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어제도 보셨지만은 오늘 저하고 들으면서 또 한번 감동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직원들 요즘 며칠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 빨리 회복하고 또 건강하게 2월달 열심히 우리 생활하도록 하면서 1월 31일 연중 4주일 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